부와 성공의 인사이트, 유대인 탈무드 명언, 5천년간 지켜온 그들만의 지혜. 진실이 없으면 자비도 없다. 결국 인내하는 자가 대가가 된다. 자신을 믿어라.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라. 겸손하지만 합리적인 자신감 없이는 성공할 수도 행복할 수도 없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이것이 인간이 알아야 할 모든 것이다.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것이다. 부와 성공의 인사이트, 유대인 탈무드 명언, 불완전함에서 지혜를 길러내는 탈무드 교육. 승자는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지만 패자는 말로써 행동을 변명한다. 잘못된 말이 입힌 상처는 칼이 입힌 상처보다 깊다. 지식에 투자하는 것은 항상 최고의 이자를 지불한다. 자기 결점을 쉽게 고치지 못하더라도 자기 향상을 위한 노력은 계속하여야 한다. 만약 당신이 매사에 좋은 것을 찾는 데 집중한다면 당신의 삶은 영혼을 살찌우는 감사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부와 성공의 인사이트, 유대인 탈무드 명언, 부를 만드는 생활 철학. 의지가 아니라 돈이 돈을 끌어당긴다. 당신이 웃을 줄 모르는 사람이라면 가게를 열어서는 안 된다. 신은 명랑한 자를 축복하신다. 낙관은 자기뿐만 아니라 남도 환하게 한다. 사람들은 모두 다르다는 점에서 평등하다. 가정에서 마음이 평화로우면 어느 마을에서든 축제처럼 즐거운 일들을 발견한다.